안녕하세요. 살림하는 숙향입니다. 오늘은 제가요, 방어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제가 대천 항에 갔다가 방어회를 먹고 나오는데 건 방어를 팔더라고요. 근데 얘가 하루면 살아있는 거면 가격이 엄청 비싼데 죽은 거라서 이제 싸게 팔더라고요. 대개 우럭이나 뭐 가자미나 이런 것들을 말려서 이게 판매하는데 방어를 저는 이렇게 말려서 파는 거는 처음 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엄청 큰 건데 10,000원이라서 제가 사왔어요. 제가 오늘 방어를 가지고 찜을 할 거거든요. 여러분들 저는 어떤 방법으로 찌는지 한번 봐주시고요. 저는 이걸 냄새가 안 나게 이제 이게 찜을 하던 생선을 조리던 먼저 비린내가 먼저 하고 올라오면 사람이 이렇게 여기가 비고 확상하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쪘을 때 먹을 때 이제 냄새가 별로 안 나게끔, 생선인데 냄새가 전혀 안 나요는 그거는 저는 이제 아니라고 보고, 솔직한 말로 비린내가 나지만 최소한의 비린내를 잡아주는 그런 양념으로 제가 준비를 했어요. 요 앞에 있는 재료들을 가지고 제가 찜을 할 건데, 참 여러분, 저희가 영상들을 보면 이제 재료들을 이제 첫 화면에 이렇게 띄우는 경우도 있고 안 띄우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띄울 때도 있고 안 띄울 때도 있는데, 그 영상 맨 밑에 보면 세모 모양을 이렇게 거꾸로 해 놓은 게 있어요. 체크 모양 같이 되어 있는 거 있거든요. 그 체크 모양을 누르시면 그 안에 재료라든가 만드는 과정이 상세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고 그걸 놓쳤다, 아, 잘 모르겠다 싶으면 그 설명을 한번 들어가 보세요. 저희 것, 저 영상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그렇게 많이들 해 놓으시니까 그 체크 모양을 체크하셔서 여러분들이 더 많은 정보를 이제 알아가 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구독과 좋아요 해주니까 이제 젊은 사람들은 그게 돈이 안 든다는 걸 아는데 조금 이제 50대 후반부터는 그거 누르면 돈 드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가지고 나 구독 못 해줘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자, 구독이나 좋아요, 알람 누르는 거예요. 절대 돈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희 영상들을 보시고 아, 참 애썼다, 수고했다, 아, 이 영상 보니까 나에게 도움이 됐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알람이나 구독을 눌러주세요. 이미 구독 중이신 분은 구독 누르시면 안 됩니다.
저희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도 부탁합니다. 회를 먹으니까 비싼데 죽으면 회를 못 먹으니까 얘를 말려서 싸게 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샀는데 워낙 커요. 그래서 저는 이제 머리는 이제 빼놓고 몸통만 이제 제가 이거를 찌는데, 그냥 맹물에 찌면요 얘가 비린내가 나요. 생선이니까. 그래서 저는 파 있죠. 파를 이렇게 넣습니다. 겨울이니까 우리가 파를 많이 사면 그거를 좀 이렇게 보관할 때 흰 부분하고 푸른 부분을 좀 구분해서요. 푸른 부분은 좀 말렸다가 음식을 이렇게 육수를 낸다거나 뭐 찌거나 할 때 쓰시면 돼요. 저는 여기다가 쌀뜨물을 조금 붓게요. 마늘이에요. 마늘, 통마늘도 넣고요. 밑에서 이 양념 맛이 배어 올라오면 생선 냄새가 좀 비린내가 덜 하겠죠. 요거는 제가 생강이에요. 생강을 썰어서 이제 찧어서 냉동실에 넣어 놓은 겁니다. 요거 하나 하고요. 또 양파 한 개 정도거든요. 양파 한 개를 제가 이렇게 뚝뚝 썰어서 넣을게요. 도마를 넣고 해야 되는데 제가 여기 또 도마를 오기가 불편해서 이렇게 넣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게 산발이라고 해야 되나? 찜기 밑에 받침을 넣고요. 위에 얹어줬습니다. 저희는 이제 생선을 저희 식구들이 좀 잘 먹는 편이라 제가 많이 좀 쪄요. 어우, 뭐 이런 거 같으면 크죠? 엄청 커요 이게. 이렇게 한 다음에 밑에는 이제 양념들이 들어갔는데 위에 넣어 비린내를 잡아주는 미림을 위에다가 이렇게 이제 반컵 정도 돼요. 미림도 좀 이렇게 뿌려주고요. 이것도 정종이에요. 정종 없으면 소주를 하셔도 되는데 정종이 좀 집에 하나 정도 요리하시는 분들은 갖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정종도 위에다 뿌려주면 얘가 휘발성이라서 이 비린내를 잡아줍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일단 한번 찌고 그 다음에 또 양념을 위에 또 따로 할 거예요. 생선이 구워지는 동안, 쪄지는 동안에 양념을 할게요. 요건 양념해서 위에다가 찌어줘 줄 거거든요. 양파예요. 지금 저기 찌는데 양파도 들어갔고 파도 들어갔고 다 들어갔지만 위에 양념을 좀 찌어줘 줘야 맛있잖아요. 근데 저거 파는 사장님이 저더러 저게 뭐야 소금을 했기 때문에 간을 안 해도 돼요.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렇지만 저는 왠지 좀 안 하면 서운할 것 같아서 제가 조금 양념을 할 거예요.
고추는 제가 그냥 통으로 이렇게 썰겠습니다. 우리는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청양고추를 쓰셔도 되고요. 대파는 또 어슷어슷 썰어주는데, 대파는 어슷어슷 썰었잖아요. 근데 요 쪽파는요, 이렇게 해서 잔잔하게 썰어서 얘는 고명으로 위에 올릴 거예요. 여기에 마늘을요, 마늘을 이제 크게 한 숟가락. 왜냐하면 생선이니까 마늘 크게 한 숟가락 하고요. 제가 저기다 종정을 넣고 미림을 넣었지만 식초 있죠. 비린내를 잡아주기 위해서 식초를 많이 넣지 마세요. 커피 숟가락으로 하나 정도 이렇게 넣을게요. 고춧가루요. 생선이 많으니까 고춧가루는 제가 3개 정도 이렇게 넣습니다. 그 다음에 간장을 많이, 간이 됐다고 하니까 간장을 많이 안 하고 그냥 풍미만 잡게 하나, 두 개만 할게요. 매실액기스 하나, 두 개. 지금 미림을 넣기 때문에요. 사실은 밑에서 찌면서 단맛이 이제 위에도 뿌렸기 때문에 단맛이 좀 벨 거예요. 그래도 양념에 배는 거하고 자기 몸에 배는 거하고 또 다르겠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양념이 빡빡하잖아요. 양념이 빡빡하니까 참기름 제가 크게 한 숟가락을 넣을게요. 아우, 와, 한 숟가락이 많이 넘네. 그래도 괜찮아요. 생선이 워낙 많아서. 거기다가 빡빡하니까 물 제가 한 180 정도 넣어요. 만약에 저게 간이 안 된 생선이라면 여기다 간을 하셔야 돼요. 액젓도 좀 넣고 간장도 넣고 그렇게 하시면 더 맛있어요. 물엿은 제가 한 숟가락만 넣어 볼게요. 이렇게 해서 저게 어느 정도 쪄지면 위에다가 얹어서 찔 거예요. 저는 한 20분 찔 거거든요. 여기는 통깨보다는 깨소금을 넣으셔요. 그래 이렇게 해서 양념을 다 만들었습니다. 제가 지금 가스불에다가 쟤를 찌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쪄지니까 색깔이 많이 변했어요. 위에다가 양념 위에다 이렇게 쪄져서 얘를 쪄보겠습니다.
근데 사장님이 소금 간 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랬는데 사실 이게 간이 얼마나 되는지를 제가 모르겠어요. 그렇다고 생생선을 제가 먹어볼 수도 없고, 그래서 좀 싱거우면 와사비 소스 찍어서 이제 먹는다 생각하고 제가 일단 쪄봅니다. 이렇게 해서 또 뚜껑을 덮고요. 처음에는 좀 익으라고 뚜껑을 닫았잖아요. 근데 어느 정도 익으면 뚜껑을 열고 얘를 쪄야지만 비린내가 확 날아갑니다. 지금 비린내가 밑에 뭐 양파니 마늘이니 파니 뭐 이렇게 비린내 잡아주는 걸 넣고 했기 때문에 비린내가 많이 안 나요. 이렇게 해서 다 쪘어요. 이거를 먹을 그릇에다 이렇게 담아서, 어우 푸짐하네. 다 못 꺼내놓고 두 개만 해놓고 두 개는 먹고 또 먹어야겠네요. 저희는 다 먹고 이렇게 생선이 요 조그만 거 한쪽 남았는데요. 이게 생선이 사장님은 아이고 절대 간하지 마세요, 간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간을 제가 아주 약하게 했잖아요. 그랬더니 간이 싱거웠어요. 여기에 밑간이 좀 짭짤했으면 좋았을걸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제가 그러지 않아도 이게 간장에다가 와사비 넣고 그다음에 마늘 넣고 제가 간장을 이렇게 소스 간장을 만들었어요. 요걸 찍어 먹으니까 먹을만 했거든요. 제가 후추도 넣었어요. 그 다음에 계피 있죠. 계피똥을 아주 조금, 아주 조금 넣었어요. 그러니까 그 비린내를 이제 잡아줬거든요. 요렇게 해서 저는 지금 방어를 제가 쪘는데, 방어가 아닌 다른 생선도 혹시 건생선을 찌게 된다면 그냥 맹물에다 찌지 말고, 맹물 쪄서 위에만 양념하지 말고요. 밑에서부터 이렇게 우러나오는 양념, 그 향 때문에 비린내가 잡아준다는 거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희 영상을 여기까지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도 부탁합니다. 그러잖아. 왜 살았으면 5, 6만 원 하는 거냐고 했죠. 그냥 엄청 약하겠네.